Nose drop, heel edge, 앞꿈치 살짝 들어서 힐, 그렇죠. 지금 살짝 들렸어. 자, neutral. 자, 앞발 밟고 기다리면 돌아가요. 놓고 출발한 다음에 heel turn 먼저 들어갔다가 heel edge 살짝 속도 없으니까 neutral 살짝 뒤꿈치 들어서 들어놓고 기다리면 돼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리면 돌아가야 돼. 돌아가죠. 자, neutral. 오, neutral. 기다리고, 오, 좋아. Neutral. 앞발. 상체 돌리면 안 돼요. toe turn에서 배 내밀지 말고. Nose drop에 속도 붙이고 toe로 갔다가 바꾸면서 머리 어깨 쭉 넘겨주고 neutral. 앞발 밟고 또 neutral. 하나 둘 후. 골반이 빠지면 안 돼. Heel turn에 골반이 조금 빠지긴 했는데. 줄이고 팔 붙이고 후 neutral. 기다리고 머리 어깨 넘기고. 골반 들어가면 안 돼요. 골반 heel turn에서 다운하지 말고 heel turn에서 다 펴야 돼. 그렇죠. 오, 지금 하체만 돌았어요. 하체만. Heel turn. 속도 없다. 속도 없어. 네. 오, 넘어졌다. 그리고 살짝 1단, 2단. Neutral. 기다리고 쭉 앞발 밟으면서 더 기울여봐도 돼. Neutral. 기다리고 속도 없으니까 기다리면 돼. 기다리면 돼. 많이 기울이지 말고 천천히. 그렇죠. 자, 다시 neutral. 자, 앞발 밟고 앞발로 쭉 밟아준다. 오. 자, neutral. 기다리면 돼. 기다리면 오. 자, neutral. 네, 있어. 기본 자세로 nose drop. 그렇죠. 무릎 접지 말고 오, neutral. 기다리고 상체 돌리면 안 되고 neutral. 기다리고 오, 속도 없다. 속도 없어. 속도 없. 팔 떨구고 팔 내리고 자, heel 머리 넘기고 그렇죠. Neutral. 속도가 없기 때문에 앞발 밟고 기다리면 돼. 기다리면 neutral. 속도 없으니까 3단계 2, 1, 2단계 가만히 있어야 돼. 가만히 더 넘기면 안 돼. Neutral. 앞발을 꾹 밟아보려고 해봐. 무릎 붙어서 쭉 밟아보고 아, 또 neutral. Neutral. 앞발 밟으면서 neutral. 속도 너무 없어. 오, 너무 많이 기울였어. 속도 없는데. 그 속도를 조금 neutral. 앞발 neutral. 천천히. 너무 확 기울이면 안 돼. 지금 조금 너무 많이 기울였어. 천천히 점진적으로 한번 기울여 봅시다. 점진적으로.
Neutral. 속도 없으니까 조금만 기울이면 돼. 조금만 기울인다. 자, neutral. 조금만 기울여. 너무 많이 기울였어. Neutral. 조금만. 아, toe turn에서 배 나오지 마. 오, neutral. 앞발 밟고, 또 neutral. 천천히. 속도가 조금 죽었어. 내가 그 기울기를 잘 쓰. 오, 좋아요. Neutral. 오, heel turn 좋았어, 정도면. Neutral. 앞발 밟는다는 느낌이 있어야 돼. 할 때 무릎의 방향이 이쪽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나가면 그냥 부츠에 기대지기만 해요. 이쪽이 아니라 이쪽에서 여기서 이 무릎을 힘을 줘서 무릎을 조금 피고 이 안으로, 대각선이 아니라 이쪽으로, 엄지 발가락 쪽으로, 엄지 발가락으로 집어넣으면서 엄지 발가락으로 서고, 그리고 모지구를 밟는다는 느낌으로 <laughs> toe turn에 진입하시는 거예요. 자, 이게 아니라, 자, 이쪽으로, 자, 이렇게. 보통 초보분들이 많이 실수하는 게 이쪽으로, 이게 아니라 이쪽으로. 얘가 이 안으로 들어온다. 안으로, 이쪽으로. 그래서 toe turn의 엣지를 세울 때 안으로 넣어서 세우시면 됩니다. 됐어?